예. 금강경에 보면은 이래 나오지 않습니까? 첫 장에 그 부처님이 공양을 갔다 와서 같이 밥을 먹고 그리고 발을 씻고 이제 정자에 탁 앉아갖고 그 맹상에 들어간다 하나? 근데 정자가 탁 있을 때 그 모습을 수보리가 탁 보고는 거기서 탁 깨쳤다 아닙니까? 그래서 희유합니다. 세존이시여. 세존이시여 정말 희유합니다. 이러죠. 또 이 세존이 이렇게 뭐 연꽃을 들었다든가 아니면 어떤 책이나 보면 여기 유마, 아, 여기 유마경이야. 여기 증도가에 의하면은 부처님이 눈을 한번 찡긋하니까 가섭이 씩 웃었다. 이게 뭡니까? 이게 조사선이잖아요. 어? 이 조사들이 말한 조사선, 자기들 뭐 활하고 뭐 아니면 방망이로 어? 떡상 방망이 내리치는 이거를 자기들은 조사선이라 그러는데, 한번 여래 한 부처님은 벌써 아마 이 조사선이란 뭔가를 한번 보여주세요. 응? 발을 턱 내민다든가 아니면 몸짓으로 의해 갖고 가섭이를 자기 옆에 앉도록 한다든가, 이거 다 조, 조사선입니다. 그럼 여래선은 뭐냐? 그 자기 그 제자들을 불러 앉혀놓고 말로서 설법하는 걸, 이걸 여래선이다. 한번 부처님은 여래선과 조사선을 한번 다 보여줬는데, 훗날 그 조사들이 자기들이 하는 방식이 조사선이고 여래선은 부처님 하는 행식이다 하고 부처님을 약간 좀 격하시키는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내가 볼 때는 부처님은 여래선도 말하고 어, 조사선도 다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또 그, 그 어떤 그 유튜브상 예를 들어보면 어떤 사람들 이런 말을 해요. 부처님의 본분은 그 소승불교고 그 후에 나온 것이 대승불교다. 뭐 용수사상 이후로 대승불교가 발달했다 이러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참 초기부터 이 소승불교와 대승불교의 차이는 그러면 소승불교는 이 설법을 안 해요. 자기, 자기가 그 열반에 드는 걸로, 그게 최고의 선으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아라한들이 최고의 선이 자기가 열반에 든 걸로, 그걸로 끝난다. 그러나 그 대승은 그렇지 않다 아닙니까? 대승 큰 수레를 타고 같이 간다. 그 설, 설법을 해서 다 같이 깨쳐가자. 이게 대승이잖아요. 그때 부처님이 뭐냐 하면은 오비구를 찾아가서 다섯 명을 깨우치겠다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섯 명의 아라한이 됐다 하고 있는데 또 오십 명의 그 동네 야유에 나왔던 그 청년들을 깨닫게 해갖고 오십육 명이 되어버렸어요. 그랬을 때 부처님은 뭐냐 하면, 자 이제 각자의 길로 가라. 포교하러 가거라. 이러. 전법하러 가거라.
한번 그 초장부터가 한번 대성적인 차원에서, 그리고 자기 자신도 그 불을 숭배하는 그 종교단체에 가서 천이백 명을 바로 교화시켜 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처님의 법문의 뭐 소승불교이다 이런 것은 정말 그 부처님의 진면목을 바라보지 못, 음, 바르게 보지 못했다 이렇게 표현해야 안 되겠나 싶고, 뭐 여래선이니 조사선이니 하는 것도 그 부처님의 진면목을 모르고, 어, 부처님이 말로 가르친 건 여래선이고 행동으로 보여준 것은 조사선이었는데, 조사들 후일 뭐 마조니 뭐 이런 때 와서 자기들이 하는 것이 조사선이다 이렇게 말한다. 특히나 앙산 같은 경우는 앙산이 뭐라 하냐 하면, 그대는 그 여래선은 알았는데 조사선은 아직 모르고 있네요 하니까 그, 그 누구죠? 그, 그, 그 스님 갑자기 이름이 안 떠올라고. 그래요? 그러면은 내가 눈을 끔뻑했는데도 못 알아들으면 내가 시자야 하겠습니다 하니까, 어, 그때서야 어, 조사선 또 아는구나. 어? 눈을 끔뻑거리는 게 뭡니까? 이 조사선이라. 근데 조사선으로 이야기했는데 못 알아들으니까 왜 합니까? 말로 해줘야 될까요? 그 부처님 말로 하듯이 이, 아, 여래선이다. 그래서 부처님은 벌써 한번 여래선, 조사선 다 이야기했고 소승불교 다 이야기했어요. 그걸 뭐 후대 사람이 자기들이 대승이고 부처님 때는 소승밖에 설하지 않았다. 또는 또 뭐 부처님의 설법은 여래선이고 조사들 자기들이 하는 것은 조사선이다. <laughs> 이래 말하는데 그 맞지 않다. 그리고 여기, 음, 여기 그 중도가에서도 이제 영가스님이 자신이 이제 깨달았다는 것을 인가받기 위해서 혜능선사를 찾아오죠. 근데 여기서 이제 그, 그 대세는 이제 이어와서 그 전체 좀 그 대세는 영가스님, <coughs> 영가스님이 여기, <coughs> 어이구, 영가스님이 혜능선사를 만나갖고 깨달았다는 것이 대세고, 일부 또 일부의 또 몰지각한 <laughs> 몰지각한 사람들은 이 두 사람이 나눈 대화를 보고, 오, 영가스님이 혜능을 만나갖고 혜능한테 한 수 가르쳐주고 갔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건 택도 아닌 이야기입니다. 제가 그 하도 그 답답해 한 번 더 이야기합니다. 어, 참 몇 번이나 내가 이야기했는데, 그 영가스님하고 혜능스님하고 동, 동 같은 해에 열반에 들었어요. 그때 이 영가 스님의 나이가 사십아홉 살이고 혜능선사의 나이는 칠십여덟, 그러니까 빼보면은 한 스물일곱, 여덟 살 차이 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요때가 이제 영가 스님이 혜능을 찾아갔을 때 영가 스님 나이가 얼마냐 하면 서른한 살 때. 음, 올해 같으면은 뭐 한 오십 대쯤 안 되겠나 싶어요. 요새 나이로 하자면은 이제 완숙할 때죠. 이 영가 스님이 처음, 처음에는 이제 여덟 살 때 아주 일찍 그 승려가 됐어요. 여덟 살 때인가 그 아주 어릴 때 승려가 돼갖고 어디서 공부를 했냐 하면은 천태종에 가서 어, 얼마나 영특했으면은 천태종 팔 대손, 어? 팔 대손하고 그 도반관계에 있었어요. 그 자기 도반이 그 천태종 팔 대 적자가 됐다 이 말 아닙니까? 그러니까 천태종에 그, 그 천태종 종정하고 같이 놀 정도였으니까 이 영가 스님도 꽤나 교학적으로는 높이 올랐다. 그리고 그 어떤 책에나 보면 열반경에 의해서 깨쳤다 하고 어떤 사람은 보면 유마경에 의해서 깨쳤다 하는데, 굳이 깨쳤다 하면은 유마경 쪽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나 뭐 책 보고 깨친 거는 그거는 그 구경각이라기보다는 뭡니까? 해오 수준이 아니었을까. 이거 문자 법사라 그러더군요. 책 보고 깨친 자를 문, 문자 법사라. 문자 보고 깨쳤다. 한 수 아래로 보여. 화두, 간화선으로 화두를 들고 깨치는 거는 어, 좀 높이 서주고 선사라고 이야기해주고, 어, 책 보고 깨쳤다 하면 문자 법사다 할 정도로 선에서는 좀 낮게 봐요. 어쨌든 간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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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 누구야. 영가 스님이 이제 자기가 유마경을 보고 탁 깨쳤어. 어. 그래갖고 그, 그, 그 영가 스님하고 또 친한 사람이 누구냐 하면 혜능의 저자 현책? 뭐, 그 이름이 어떻게 되나? 현책이 맞나? 어쨌든 간에 혜능의 제자하고 친분관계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혜능의 제자가 그 영가 스님이 자기가 깨쳤다 하였겠네. 그 부처님 이전에는 뭐 자기 스스로 깨쳤다 해도 되지만은 부처님 이후에는 부처님이 그렇게 말했어요. 스승 없이 깨쳤다는 자는 어, 외도에 불과하다. <laughs> 이 말에 아마 성철 스님도 좀 찔리지 않을까? 성철 스님은 자기 깨쳤다고 오도송 지어놓고 그 오도송을 들고 가서, 그때 그 당시에 아마 육십 년도니까 제 생각에는 성철 스님이 좀 이렇게 아만심이 좀 높아져 갖고 깨치기는 깨쳐도 자신의 깨침을 인가해 줄 만한 스승이 없다.
혹시나 그래 생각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뭐 혼자 아오도성 짓고 말았지 않았을까 하는 그 생각도 해봐요. 어쨌든 간에 그 현책 스님을 만나갖고 어, 그 현책 스님이 스승 없이 깨쳤다는 것은 그 외도에 불과하니까 어, 그 법사를 만나갖고 깨치, 뭐, 깨쳤다는 것을 인가받으세요. 이러니까 이 영가 스님, 어이구, 그, 그 현책 스님도 훌륭하시니까 저 이야기를 들어보고 저한테 깨쳤다고 어, 인가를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하니까 아이고, 내 같은 뭐 오리 어, 백조가 이야기해야지 그 백, 오리에 불과한 내가 그 깨쳤다 해서 무슨 권위가 있겠나? 그렇다면 그 내가 우리 스님, 그 스승님을 만나러 같이 가줄 테니까 같이 가자 이래. 그 현책 스님하고 영가 스님하고 둘이 그 인가받기 위해서 혜능선사를 만났다 합니까? 그래서 이제 그 법거래가 이제 딱 시작되죠. 우리 여기서 이제 진짜 잘 봐야 됩니다. 법, 법거래. 요거 그 영, 영, 그 중도가를 설명하면서 요 부분을 그 잘 지나가더라고요. 금강경도 마찬가지로 그 금강경에도 가장 앞부분에 부처님이 발을 씻고 탁 앉아있는 그 모습, 그거를 그냥 휙 지나가 보더라고요. 그래갖고는 그 일 장부터 그 이 장인가 그거부터 뭐 깨달은 사람 마음은 뭐 어디에다가 어, 어, 복종하고 뭐 어디로 나아가야 됩니까? 하고 이런 식으로 묻는다 합니까? 그걸 이제 거기서부터 금강경이 시작되는 걸로 생각합니다. 아니면 여기도 그 군불견, 그대는 참나를 보았는가? 이부터 시작해요. 여기서부터 중도가를 이야기한다. 이거는 사죽에 불과합니다. 큰, 큰 스님이 그 절에서 그 설법을 할 때 주정자를 쫙 내민다 합니까? 쫙 내밀어 갖고 옆에다가 쿵 보고 들었는가? 내 설법은 이걸로 끝이 났지만은 뭐 뭔 말인지 알아듣지 못하는 그 대중들을 위해서 내가 말로 허물을 한번 지어 보겠습니다. 설법을 큰 선사들은 허물 짓는다 그래요. 왜? 부처를 부처되라고 가르치고 있으니까 그 허물이죠. 우리는 이미 다 부처, 부처지 않습니까? 부처가 그거 깨치고 나면은 아이고 내가 다 부처라는 것을 그 아는 게 그게 견성이라고. 내가 부처라는 것을 아는 게 어 우리가 그 얼음이 물이라는 거 이치적으로는 알고 있다 아닙니까? 물이 얼음, 아, 물이 얼음이 얼음이 물이라는 것을 이치적으로 알아요. 그러나 얼음이 물은 아니잖아요.
얼음이 물 되나? 아니잖아요. 얼음이 녹아야 물이 된다. 네가 부처다 하면은 내가 지금 그 이체는 내가 알고 있지. 그러나 내가 지금 부처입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구경과 깨닫는 거고, 내가 부처라는 그 이치를 아는 것은 해오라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이 영가스님이 해오 수준에서 그 자기는 견성한 줄 알고, 어? 증오를 한 줄 알고, 해오 수준의 영가가 견성했다는 생각을 갖고 증오를 했다는 생각을 갖고 그걸 인가받기 위해서 혜능선사를 찾았다. 그러니까 이제 선문답이 이제 쫙 이루어지죠. 그러니까 이제 영가스님이 그 가보니까 그 법당에 혜능선사가 의자에 이렇게 앉아 있더라 이거라. 그래갖고 세 바퀴를 싹 돌고는 그 앞에 주정자를 탁 찍으면서 아주 거만스럽게 탁 섰어요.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러니까 그 영가스님이 바라는 건 뭡니까? 한마디 하시오 이거라. 한마디 하면 내가 거기에 내가 깨친 것을 보여주겠다 이거 아닙니까? 그래서 혜능이 이제 아니 스님이라면은 기본적인 예의를 갖춰야 되는데 어찌 이렇게 오만하오, 아만이 이렇게 높소. 응? 아상, 아, 그 우리가 인, 그 자, 자아라 하잖아. 자아. 자아 하면 뭡니까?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이 아상이 왜 이렇게 높소? 이렇게 탁 한마디 던졌어요. 던진다는 것은 뭡니까? 우리가 그 스님 행복이란 게 뭡니까? 하면 불행에 대해서 막 이야기한다. 이런 것이 불행이고 이러지 않으면 행복입니다. 어둠이 뭡니까? 하면 밝음에 대해서 이야기 쫙 하다 보면은 뭐 이런 이야기가 아니면은 어두움입니다. 어두움에 대해서 쫙 이야기하다가 이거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 밝음입니다. 반대를 이야기한다는 겁니까? 이 혜능선사도 왜 이렇게 아만이 높소 하고 탁 한마디 던진다. 그럴 때 그거 뭡니까? 어? 네가 아만을 내한테 보여주지 말고 참나를 보여달라. 이 말하고 같은 이야기. 어? 그리고 참나를 내놔라 응? 하니까 그 영가스님이 하는 말이 어? 생사가 크고 무상이 신속한데 언제 예의범죄를 차려갖고 절을, 절을 하겠습니까? 오, 이렇게 통 나오는. 오, 생사가 크다. 이게 크다 하는 건 우리나라의 번역이고, 내가 큰 대자를 바르게 한다. 대자는 넓다, 뭐 중요하다, 뭐 뜻이 다양하다 아닙니까? 이때의 큰 대자는 생사가 중하고, 이거 알겠습니까? 생사가 중하고 무상이 신속하게 막 돌아가는 이 바닥에 언제 예를 같이 하고 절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탁 해요. 그러니까 이제 혜능이 한마디 이제 탁 던지죠. 그대는 어찌 생사 없음을 깨닫지 못하고 무상이 빠르지 않다는 것을 어찌 요달하지 못하였는고. 딱 한번 하니까 번쩍 그야말로 덕산 방망이 한 방 두드려 맞는 거나 아니면은 임재의 활을 한번 당한 거랑 똑같죠. 그러니까 그 순간에 번쩍 하니까 번쩍 하고 나서 답을 하죠. 깨닫고 보니까 생사가 없고 요달하고 보니까 무상함이 없음을 알았나이다. 이렇게 답을 딱 하는 거죠. 그렇게 해놓고는 이제 저희가 이제 드디어 찰나에 깨쳐버려요. 찰나에 깨친다. 혜능도 찰나에 깨친다. 책에도 자기 그 책에도 그런 이야기 잘 이야기해. 나는 찰나에 깨친다. 응무소주 이생기시 그 한마디에 깨친다. 거의 다 한마디에 다 깨칩니다. 지금까지 그 선사들 이야기를 쫙 들어보면은 다 한마디에 깨친다. 그 독산 방망이, 독산도 그 용담선사가 촛불을 건널라 하다가 받으려고 하는데 용담선사가 그 불을 푹 끄어요. 그 불이 밝으면서 갑자기 어둠으로 탁 바뀌는 그 순간에 다 깨쳤어요. 뭐 다 그래. 뭐 그렇지 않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음? 뭐 넘어졌다 일어서면서 깨지고, 길 가다가 오른팔 왼팔 하다가 오른팔 나타났다 왼팔 나타났다 하는 거기에 깨치고, 다 울음소리에 깨치고, 비아장에 기아장 소리에 깨치고, 다 찰나 깨치면 찰나에 일어난다. 물론 가만히 있는데 찰나 되겠습니까? 많은 그 경전 공부와 어록 공부와 자기가 근기가 좀 하거나 근기가 높거나 아니면 아예 그 맑거나 맑아야 돼요. 때묻지 않는, 어? 자기 나름대로, 그 쉽게 말하면 자기 나름대로의 불법을 갖고 있으면 안 됩니다. 자기 나름대로의 부처 갖고 있으면 안 돼. 쉽게 말하면 이 누굽니까 이게 숭산 스님. 숭산 스님이 미국 가서 포교 활동을 하는데 가장 어려운 사람이 자기 나름대로의 불교를 갖고 와서 이야기하는 자. 이 자가 가장 힘들대. 그, 그 깨, 깨닫게 해주기가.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엉터리 불교를 다 지워야 돼요. 저도 이 가끔 가다가 우리 식당에 와서 이 선에 관해서 이야기하다 이래 들어보면은 자기 나름대로의 선을 갖고 있어요. 그것도 올바른 선 같으면 벌써 깨치지. 응? 올바르지 못한 선을 갖고 있으니까, 올바르지 못한 불법을 갖고 있으니까 여태 못 깨치는 거예요. 그 잘 한번 자기 자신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내가 공부도 많이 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여태 못 깨쳤다. 왜 그럴까? 그거는 음, 자기 나름대로 부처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 못 깨치는 거예요. 그걸 싹 다 내려놓고, 어? 빼짝 마른 스폰지가 접시 위에 있는 물을 한 방에 쫙 빨아당기듯이 선사의 말을 쫙 빨아당기면 어, 깨칠 수 있다. 이런 이야기. 근데 못 깨치는 이유, 십 년도 공부하고 이십 년도 공부했는데 다른 사람들은 막 별로 공부도 안 했는데 깨치다고 계속 하는데 나는 왜 못 깨칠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분 같으면은 그 생각을 다 내려놔, 내려놔야 됩니다. 교와 선의 차이는 뭡니까? 교는 막 끌어모아야 돼요. 응? 그래갖고 모여갖고 나는 뭐 유마경도 읽고 화엄경도 읽어봤고 뭐 법화경도 읽었고 뭐도 읽고 뭐도 읽고 쫙 자기가 읽어본 걸 자랑한다니까. 그게 교라. 그러나 선의, 선은 뭡니까? 쫙 다 일어나요. 그냥 쫙 다 일어나, 다 일어났다는 그 생각마저도 내려놓을 때 그게 오매일려. <laughs> 굳이 말하자면 성철 스님의 말을 빌리자면 뭐 오매일려와 동급이라고 해도 될란가? 그거마저도 다 일어났을 때 텅 빈 자리가 되지 않습니까? 정말 공한 자리. 거기서 뭐가 나오냐? 반야의 지혜가 다 나와. 반야의 지혜가 나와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었다. 삼세 제불도 또한 그리하였노라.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서 딱 이제 그대는 어찌 어? 그 생사가 없음을 깨닫지 못하고 무상이 신속함을 신속함이 없음을 요달하지 못했는고, 그 한마디에 다 깨쳤다. 응? 그리고 나서는 이제 자기 이제 그 법사로서 이제 얘를 다 갖추고 떠날라 하니까 혜능선사가 뭐 그렇게 빨리 갈라 하노? 하니까 여기 한번 뭐 그렇게 빨리 갈라 하노? 너무 빠르지 않는가? 본래 움직이는 것이 아닌데 어찌 빠름이 있겠습니까? 드디어 이거 뭡니까? 참나를 봤다 이거. 참나는 여의하다 아닙니까? 참나가 오감이 없다 아닙니까? 내가 갖고 있는 이 참나가 누가 준 겁니까? 안 준 거. 그러면은 우리 큰 스님도 그래 보고 부모한테 받은 거 갖고 예약하니까 몸뚱이만 받았지 참나를 어떻게 받았나? <laughs> 원래부터 있었다 이거라. 그럼 누가 뺏어갈 수 있나? 못 뺏어가죠. 원래가 있는 건데 여의한 놈인데 이 여의한 놈이 빠르고 늦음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신의 그 깨달음을 혜능도 마찬가지 아니고 그 홍인에서 흥무소 이쟁기심 딱 그 소리에 딱 깨치갖고 자성이 이렇게 청정할 줄을 누가 알았겠습니까? 한마디 던지 봤다는 것을 이야기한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빠르고 늦음이 어디 있습니까? 딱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빠르고 늦음을 그 그럼 아는 놈은 누군고? 이제 선문답이 계속 이어지죠. 아는 놈이 누군고 하니까 아, 인가 스님 하는 말이 스님은 괜시리 분별심을 일으키지 마세요.
그러니까 무생이, 그대는 정말 무생, 무생의 뜻을, 무생의 뜻을 체득하였구나. 그러니까 이제 또 영가스님이, 아니 무생에 무슨 뜻이 있습니까? 이렇다는 거. 어? 무생에 무슨 뜻이 있습니까? 한번 볼까요? 그때는 무생의 뜻을 크게 얻었노라. 무생이 어찌 뜻이 있겠습니까? 만일 뜻이 없다면 그러면 누가 분별을 내겠는가? 또 이래 물어요. 그러니까 영가스님이 마지막으로 어, 분별도 역시 뜻이 아닙니다. 분별도 역시 뜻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옳고도 옳도다. 분별도 이게 뭐니까 뭐 분별을 설사 한다 해도 응무소재 이생지심이다 이겁니다. 우리 깨달은 사람과 깨닫지 못한 사람이 뭡니까? 그게 매달리뿐다. 오늘 아침에 나올 때 마누라랑 한판 싸웠는 거, 그거 퇴근할 때까지 갖고 있는 거라. 깨닫지 못하면 그래 돼요. 그러나 깨달으면 어쩌는 거. 그거는 싸운 거 싸운 거고, 돌아서는 마당에, 돌아서는 그 바로 싸운 그 자체가 흘러, 흘러가 버린다. 흘러가 버려. 흘러가 버려. 어? 일심일심. 우리가 그 망념, 자, 그 참선을 하려고 탁 앉았는데 망념이 떠올라서 참선이 안 된다 이러면서, 어떻게 하면 이 망념을 여기 또 여기 보면, 아이고, 예, 성철 스님이 그 육, 그 육식, 칠식, 팔식 있지 않습니까? 아리아식에 있는 그 망념까지도 완전히 비워야 오매일려가 일어난다 이러는데, 그렇진, 저는 거기에는 반대합니다. 반대하고, 그 성본 스님, 성본 스님이 강의할 때 잘 하는 말이 이래요. 경전과 어록과 큰 스님의 법문을 많이 들어갖고 내 근기를 높이고, 근기가 높다는 것은 뭡니까? 불지견을 갖춘다 아닙니까? 내가 불지견을 갖춰야 이 번뇌망상이, 어? 번뇌망상인지를 안다 아닙니까? 안 그러면은 이 화두 들고 참선하다가 그 번뇌망상 따라 하루 전부 거기 놀다가 끝나버려요. 아, 이게 번뇌망상인 거 알아 채우는 게 그게 불지견. 그 불지견으로 갖고 번뇌망상을 자각할 때, 탁 자각하는 그 순간에 견성이 일어난다. 이러냐. 근데 여기 지금 성철 스님 표현대로 하자면 모든 망상을 다 일어나야 된다. 그래야 견성이 일어난다는데, 그렇지는 않다 아닙니까? 여기도 지금, 여기도 지금 그 중도가에도 그 성철 스님하고는 좀 반대되는 이야기를 했어요. 어? 생이 없으면은, 어? 생이 없다는 것을 알, 알았다면 무생도 없음을 알아야 된다. 생이 없음을 알아야 된다면 무생도 없음을 알아야 된다. 부정의 부정이자면 생이 없음을 알아야 되면 생이 있음도 알아야 된다.
응. 이게 지금 영가 스님하고 어, 성철 스님하고의 차이라면 차이죠. 저도 그 영가 스님, 만약에 둘 중에서 어, 성철 스님 편 들래, 영가 스님 편 들래 하면 저는 영가 스님 편 들죠. 왜? 중생 속에 부처 나잖아요. 부처 속에 부처 안 나죠. 우리가 망상을 딱 일어났다면 그건 벌써 그게 부처인데 뭐. 응? 그게 부처잖아요. 다 일어났다는 그 생각마저도 일어나라. 그, 그 우리가 그 천안통, 누진통 그러자. 누진. 누진이란 게 뭡니까? 망상이 누진. 그러니까 물이 물통에서 쫄쫄쫄 새는 게 그 누자 아닙니까? 흐를 누자. 어? 누수라, 누수. 어? 누수라고 그러죠. 그 누진은 게 망념이 더 이상 셀 게 없다. 다 세버릴 거. 그 누진상, 누진통, 그 부처만이 갖고 있는 누진통인데, 어찌 그 팔 아리아식을 다 비울 수 있고 육식에 있는 걸 다 비울 수 있습니까? 그래 갖고는 천년만년 가도 견성하기는 어렵다. 그냥 내가 그 불지견을 가지고, 불지견을 그냥 꼭 그, 난 불지견도 두 가지라 생각해요. 그러니까 공부를 해서 생기는 불지견과 그 타고난 성품, 때묻지 않는 성품, 그 순수함을 갖고 있는 분은 굳이 세속적인 가르침이 없어도 근기가 높다. 아, 제가 저는 후, 후자의 경우였어요. 왜 그런가 하면 우리 큰 스님이 유치원생보다도 못한 근기를 갖고 있는 거사가 한 분 오셨네요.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그러나 나는 그 불지견은 없어도 그, 그 내, 나 자신의 부처, 어? 그 엉터리 불교를 내가 아는 거라고 하는데 한국불교대학교에 이 년 동안 다니는데 그거 가서 뭐 강의를 들었는 거 외에는 뭐 내가 아는 건 없다 합니까? 그것도 열심히 들었는 것도 아니고 한 삼분의 한 이 정도 갔으면 잘 갔을 정도, 뭐 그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근데도 견성이 됐다. 그래서 음, 그 성철 스님이 말하는 완전한 무념의 상태에 들어가야 깨친다는 거는 우리가 이 그 물방울이 연결되고 오는데 그 일, 일, 일중일체, 한국에 뭐 일, 일중일체, 일중일체가 뭐냐 하면은 그 우리가 무대에 보면은 그 가수가 노래를 부른다 아닙니까? 그 조명을 쫙 비춘다 아닙니까? 그 수십 개의 조명이 이렇게 하나에 뭉쳐져 갖고 하나가 하나가 되지 않습니까? 하나가 조명이 쫙 이뤄준다. 그러나 그 안에는 빨강, 노랑, 파랑 모든 색들이 다 자기의 특색을 갖고 있다 아닙니까? 우리가 비빔밥을 비벼놨지만 그 안에는 콩나물도 있고 뭐도 있고 다 자기 나름대로 속성을 갖고 있다. 이게 일중 속에 일체가 들어가 있다.
그런 거지. 뭐 다 탕 비어갖고 전부 다 비하고 망상망념이 거의 안 떠오르는 고멸려가 돼야 나는 거기에는 찬성하지 않는다. 나는 불지견을 갖고 자신의 번뇌망상을 자각할 때 깨달음이 일어난다. 그리고 중생 속에서 부처가 난다. 이 말을 저는 아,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